어르신들 중에 이런 분들 참 많습니다.
형제끼리 연락 안 한 지 오래됐어. 서로 바쁘잖아.
언니는 자기 생활에만 몰두해서 내가 뭘 겪는지도 몰라.
동생은 자식 키우느라 힘든 거 알지? 내가 굳이 연락 안 해.
겉으론 아무렇지 않은 척 하시지만 그 속엔 서운함과 쓸쓸함이 고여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요, 그냥 바빠서, 피곤해서, 애 키우느라 연락을 안 하는 걸까요? 정말 단지 그 이유일까요? 사실은요, 우리 안에는 말로 꺼내지 못한 오래된 감정들이 꽤 많습니다. 어릴 적의 서운함, 부모님 편애에 대한 상처, 어느 명절에 서로 주고받은 차가운 말들. 이런 것들이 시간이 지나면 잊히겠지 싶었지만 묻어둔 감정은 그냥 없어지지 않더라고요. 시간이 흐르면 더 무뎌지기는커녕 조금만 건드려도 금방 되살아나고 그래서 괜히 연락을 미루고 또 미루게 됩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볼까요? 어느 78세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남동생이 하나 있었는데 10년 넘게 연락을 안 하셨대요. 왜냐고 물었더니 예전에 우리 아버지 병간호 문제로 서로 다투고 그 이후로 연락 안 했어. 그런데 최근에 남동생이 암 진단을 받고 연락을 해왔답니다. 처음엔 받지 않으셨대요. 하지만 며칠 후 문득 지금 안 보면 아예 영영 못 볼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래요. 결국 눈물로 다시 만났고 그제서야 서로의 오해와 서운함을 조금씩 풀어냈다고 하셨습니다. 중요한 건 형제자매 사이의 문제는 특별한 사건 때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긴 시간, 그 침묵이 관계를 더 멀어지게 만드는 겁니다. 관계는요, 유지하려고 하지 않으면 멀어진다가 아니라 끊어진다가 맞습니다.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관계란 건 존재하지 않아요. 누군가는 꼭 작은 다리 하나를 놓아야 이어집니다. 이제는 좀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내가 형제자매와 관계를 끊고 있는 건 아닐까? 사소한 서운함을 핑계로 혼자 사귀면서 그냥 저 사람은 그런 사람이야 하고 단정 짓고 있는 건 아닐까요? 먼저 연락하면 지는 것 같아서 저 사람이 먼저 해야지. 그런 마음으로 놓치고 있는 건 형제자매라는 인연이 아니라 평생 단 한 번뿐인 내 가족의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 삶이 후반전에 접어든 지금 그 소중한 시간마저 놓쳐버린다면 언제 누구와 그 공백을 채울 수 있을까요? 지금 이 순간 그냥 한번 떠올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마지막으로 통화한 형제자매는 누구였는지, 그때 우리가 어떤 얘기를 했는지, 그리고 그 이후로 왜 우리는 침묵하고 있는지요. 이건 단순한 연락의 문제가 아닙니다. 내 인생의 가장 오랜 인연을 지금 이대로 천천히 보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가장 가까운 사이라는 말, 형제자매에게 쓸 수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그래도 피를 나눴는데 라고 말씀하시지만 현실은 꼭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릴 때는 친했지만 나이 들수록 멀어지는 관계가 형제자매일 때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한 게 아닙니다. 성격, 가치관, 경제 사정, 부부관계, 자녀 문제. 이런 복잡한 요소들이 쌓이고 쌓이면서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타이밍에 확 멀어지는 겁니다. 그런데요, 문제는 그 거리감이 생긴 뒤입니다. 누가 먼저 다가가야 하나, 이게 정말 회복 가능한 관계인가, 억지로 연락해야 하나? 이런 고민이 너무 오래 머릿속을 떠나지 않습니다. 그럴 땐 형제자매는 가까운 타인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먼저 받아들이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는 부모에게 같이 지내라, 사이좋게 살아라 많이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그 말은 단 한 번도 서로 다른 사람이 될 수 있다는 전제를 깔아준 적이 없습니다. 형제는 성향이 비슷할 것이라는 막연한 기대가 붙습니다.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쟤는 왜 저래? 이런 말이 반복되죠. 하지만 60대 이후부터는 오히려 그런 기대를 내려놓는 것이 마음의 여유가 됩니다. 가족이니까 무조건 이해해야 한다는 생각은 내 감정을 억누르게 만들고 상대에게도 부담이 됩니다. 형제를 타인처럼 보라는 게 아닙니다. 단지 나와 다른 사람으로 존중하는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릴게요. 형제자매와 관계를 회복하려 할 때 정을 끌어내기보다 기억을 꺼내보세요. 우리 어릴 때 엄마한테 혼난 일 기억나지? 예전에 같이 할머니 댁 갔던 거 생각나? 이런 식의 대화는 지금의 갈등이나 다름보다 훨씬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마음을 열게 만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런 시도를 하더라도 상대가 반응하지 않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럴 땐 억지로 끌어안으려고 하기보다 거리를 인정하는 것도 성숙한 선택입니다. 그리고 그 거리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존중만 남겨두는 거죠. 연락은 안 해도 생일에 문자 한 통, 만나진 않아도 조카 졸업식에 축하 메시지. 이런 사소한 표현이 가까운 타인이 된 관계를 지켜주는 마지막 끈이 될 수 있습니다. 가족이라고 다 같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다르다고 해서 반드시 멀어져야 하는 건 아닙니다. 방식만 달라지면 그 관계는 예전과는 다른 형태로 조용히 곁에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관계를 정리한다는 말이 혹시 차갑게 들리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관계도 짐처럼 무겁게 쌓아두기만 하면 결국 나를 짓누르고 맙니다. 누군가와 오랫동안 연락을 끊고 지내셨다면 그건 꼭 큰 사건 때문만은 아니었을 겁니다.
사소한 말 한마디, 감정이 상했던 순간, 혹은 서로 바쁘다는 이유로 시간을 놓쳤을 수도 있지요. 하지만 그 뒤로 얼마나 마음속에 쌓아두셨나요? 먼저 연락하면 자존심 상하지 않을까? 내가 왜 굳이? 그쪽도 연락 안 하는데. 이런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결국은 몇십 년도 훌쩍 지나가 버립니다. 그동안 당신 마음은 어땠을까요? 속으로는 궁금하고 보고 싶고 한 번쯤 목소리라도 듣고 싶었지만 지금은 너무 늦었어라며 스스로 문을 닫아두지 않으셨나요? 하지만 아닙니다. 지금이야말로 늦기 전에 손을 내밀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어느 노부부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남편은 평생 장남으로 집안일을 도맡아 했고 여동생들과도 가깝게 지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동생들 연락이 뚝 끊겼다고 합니다. 크게 다툰 일도 없었고 오히려 많이 베풀었다고 느꼈기에 처음엔 너무 당황스러웠다고 해요. 시간이 지나도 연락은 오지 않았고 서운해도 참자, 내가 먼저 연락하면 지는 거다라고 스스로를 다독이셨다고 합니다. 그러다 남편이 심장수술을 받게 되던 날 아내가 몰래 여동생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지금 아니면 정말 후회할 것 같아서요. 그 한마디에 동생은 아무 말 없이 병원으로 달려왔고 오랜 세월 쌓였던 오해는 단 몇 마디 눈물 섞인 말로 녹아내렸다고 합니다. 그날 그렇게 연락 안 했더라면 평생 마음에 남았을 거예요. 아내는 그렇게 말하더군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관계를 만듭니다. 가족, 형제, 친구, 이웃. 그 중에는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인연도 있고 억지로 이어가야 하는 관계도 있지요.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중요한 건 지키고 싶은 사람과 단단하게 이어지는 것입니다. 억지로 많은 사람을 붙잡을 필요는 없습니다. 내가 진심을 느끼는 사람, 한 통의 전화에 눈물이 맺힐 만큼 그리운 사람, 그 한 사람에게는 용기를 내셔도 됩니다. 사과가 필요하다면 먼저 하셔도 좋습니다. 이해가 부족했다면 그때 미안했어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상대도 똑같이 마음의 짐을 지고 살고 있을지 모릅니다. 누군가가 먼저 문을 두드려 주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던 걸 수도 있습니다. 이제는 나 자신을 위해 관계를 정리할 시간입니다. 더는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사람에게 에너지 낭비하지 마세요. 억지로 좋은 척, 웃는 척, 이해하는 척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정말 보고 싶은 사람, 마음이 가는 사람이라면 이번 여름이 지나기 전에 연락 한번 해보세요. 그냥 내 생각이 나서 그 한마디로도 충분합니다. 세월은 사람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한번 지나간 기회는 아무리 후회해도 다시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이 마음속 묵은 감정을 조금이나마 흔들어 드렸다면 그것만으로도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 생각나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바로 오늘 그분께 연락해 보세요. 우리 인생에서 가장 따뜻한 순간은 마음을 먼저 건넨 그 용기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이야기 마음에 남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누군가에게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노후가 더 가볍고 따뜻하길 저희 10분 지혜가 늘 함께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